오늘은 제가 일본에서 구매해온 제품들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지난달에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도쿄를 다녀왔는데, 그래서 제가 구매해온 제품들 소개도 좀 해드리고, 비슷한 제품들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좀 팁 같은 것도 좀 드리려고 몇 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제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모자인데, 아무래도 제가 모자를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저희가 주력으로 생산하는 아이템이기도 해서 모자는 이제 항상 관심 있게 어딜 가든 보는 편인데, 저는 기념품으로도 어디 여행지 가면 하나씩 사는 편이고, 이 제품은 컴즈앤고즈라고도 하고, 근데 제가 일본 가서 컴즈앤고즈라고 하니까 못 알아듣더라고요, 직원분들이. 거기서는 이제 컴앤고즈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브랜드의 이제 명칭 자체는 그냥 그대로 딱 읽으면 컴즈앤고즈라고 이제 되어 있고요. 이 제품은 이포사토라는 디렉터가 런칭한 12년도에 런칭한 브랜드인데, 요즘 일본에서 모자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좀 인기가 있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알게 되냐면 저희 이제 직원분께서 컴즈앤고즈 모자를 쓰고 오셨는데, 그 제품은 이게 투톤이었거든요. 제가 모자가 이뻐서 한번 써보고 괜찮구나 하고 관심을 갖고 서치하다가 이번 일본 갔을 때 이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구매하기 전에 몰랐는데 사고 나서 좀 찾아보니까 이포사토라는 디렉터는 일본에 좀 유명한 모자 브랜드 카시라에서 일했다고 하더라고요. 좀 모자에 대해서 좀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브랜드고, 이게 NYS CAP이라는 제품인데 일단 뉴욕 양키스 로고가 있거든요, 여기 안에. 근데 이게 있는 이유가 쿠퍼스타운이라는 미국 MLB에서 메이저리그 팀들 그 로고 라이센스를 받아서 만드는 미국 캡 브랜드인데, 쿠퍼스타운이랑 콜라보한 제품이어서 뉴욕 양키스 로고를 사용을 했고, 그리고 이 디렉터가 95년도 영화인데 브루클린 배경으로 한 영화에서 스모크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를 참조해서 S 로고를 따서 같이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뉴욕 양키스랑 S 로고가 같이 있고, 좀 저는 이 로고 자체가 일반적인 뉴욕 양키스 로고랑 좀 다르고 좀 위트 있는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뒷부분에는 이렇게 소가죽으로 밴드로 되어 있고, 이런 블랙 홍무광 버클로 되어 있어서 좀 제품 자체도 디자인적으로도 좋고, 독특한 거는 또 안에도 이렇게 스트라이프 원단으로, 코튼 원단으로 안감이 있어요. 재밌는 포인트들. 그리고 sweatband도 이렇게 헤링본 테이프로 만들고 이마 쪽만 기능성 sweatband를 넣었더라고요. 사이즈는 제가 58호를 썼는데 제가 썼을 때 딱 그냥 적당한 것 같아요. 근데 깊이감이 깊은 모자는 아니어서 좀 깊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안 맞을 것 같고, 제가 근데 다른 모자들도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이 컴앤고즈랑 쿠퍼스타운 모자들을 이 전반적으로 다 좀 얕은 편이에요. 그래서 얕은 모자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소재 자체가 울이랑 레이온 혼방이어서 만졌을 때 생각보다 좀 더 시원하다고 해야 될까요? 울 생각하면은 좀 겨울 터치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좀 서머 울 같은 느낌이고 혼방 소재여서 굉장히 좀 시원한, 썼을 때도 착용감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가격은 tax free가로 했을 때 15,000엔인데 그 환율 때문에 실제로 구매했을 때는 한 13만 원 정도 한 것 같아요. 그 다음 제품은 바지 하나 구매를 했는데 그 브랜드 이름은 논네이티브라는 브랜드고요.
네. 네.
이 브랜드에서는 뭐 특정 국가나 문화에 대한 이런 경계나 뭐 이렇게 그런 게 없이 좀 자유롭게 또 여행에 대한 테마를 가지고 많이 컬렉션을 전개를 하더라고요. WORKER EASY PANTS라는 제품이고 허리 쪽에 스트링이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제가 구매 생각이 없었다가 이제 구매를 하게 된 이유는 그 뷰티앤뉴스에 들어갔는데 원래 저희 모자를 보러 갔어요. 그런데 이 허리 쪽 여기 밴드를 오비라고 하는데 여기 디자인 형태가 굉장히 독특한 제품이 있어서 만져봤는데 원단도 굉장히 좀 시원하고 논네이티브 제품이었는데 입어보니까 핏도 너무 좋더라고요. 조금 와이드한 tapered fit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독특한 거는 inseam 쪽과 이 outseam 쪽에 다트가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실루엣이 굉장히 약간 미묘하게 세미 부츠컷처럼 좀 연출되는 것도 있고 이쁘더라고요. 이 제품을 또 구매하게 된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이제 소재 원단인데 일단 만졌을 때도 굉장히 좀 터치가 시원하고 특유의 이런 발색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컬러가 이제 블랙 형태로 표기되어 있는데 미묘하게 네이비 빛을 좀 도는, 그래서 여름에 입기 좋다고 생각을 했고 소재가 이제 코튼이랑 린넨, 폴리 이렇게 혼용인데 원단 이름에 이제 tropical clothing 이렇게 cloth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일본 원단들의 그 트로피칼이라고 많이 쓰는데 그게 이제 좀 여름철에 많이 쓰이는 통기성이 좋은 원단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울이나 이런 폴리 혼용으로 많이 나오고 이 제품도 그 원단 특징 때문인지 통기성도 굉장히 좋고요. 좀 입체적으로 잡혀있는 이 플리츠가 있는데 이 플리츠 형태가 일반적으로 이 허리 밴드, 오비가 있으면 그 사이로 물려 들어가거든요. 얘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넘어와 있는, 그래서 입었을 때 이게 살짝 좀 벌어지면서 허리 자체 좀 편하고요.
네.
디자인적으로도 이게 스트링이 있고 이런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티셔츠 같은 걸 넣어 입었을 때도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실제로 논네이티브 옷들 그 브랜드 founder나 아니면은 뭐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인터뷰도 보면은 좀 일상에서 입을 수 있는 기능적이고 좀 편안한 옷들에 대한 그 중요성을 많이 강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게 소재나 패턴적으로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던 그리고 가격은 이게 tax free 가격으로 34,000엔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환율 고려했을 때 저는 한 20 중후반에 구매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신발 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실 법한 온러닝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온 제품이 좀 저는 본격적으로 국내에서 좀 하이프를 좀 일으키고 좀 주목받은 거는 아무래도 파프 영향이 좀 큰 것 같고, 포스트아카이브 팩션이랑 콜라보를 했고, 그리고 24FW 콜라보도 이미 다 디자인은 유출이 됐죠. 이 브랜드는 이제 스위스 브랜드고 러닝 전문 브랜드인데, 저는 국내에서 구매를 할까 하다가 일본에서 좀 저렴하다는 얘기를 들어서 아, 일본 가면 한번 신어보고 괜찮으면 구매해봐야겠다. 저도 편한 신발들을 워낙 좋아해서 그래서 갔는데 일단은 일본에서 온의 인기가 엄청납니다. 저 놀랐던 게 시부야에 플래그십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플래그십 사이즈가 엄청 크진 않아요. 거기 시부야에 호카 플래그십도 생겼는데 그 호카 플래그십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거기에 사이즈는 한 5분의 1도 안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다른 매장들보다 그 클로징 타임이 1시간 정도 더 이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1시간 정도 일찍 갔는데도 이미 대기 마감도 끝났더라고요.
어,
그리고 건물 주변으로 줄이 엄청 길고. 일단 제품 보여드리면 클라우드 5 waterproof라는 제품이에요. 그 membrane upper가 적용돼가지고 일단 방수에 최적화된 제품이고, 제 발에 너무 잘 맞습니다. 제가 뉴발란스 브랜드 제품이 너무 잘 맞아서 항상 많이 신었는데 그 이상으로 편하고, 제가 신어본 신발 중에 저도 나름 신발도 많이 신어보고 했는데도 정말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구매하는데 크게 망설이질 않았고, 저는 그래서 그 시부야 플래그십에서는 못 가가지고 그 키네틱스라고 읽는 것 같은데 처음 보는 샵이긴 했습니다. 거기 샵에 우연히 들렸는데 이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고, 이 membrane upper도 그렇고 지금 이런 테이프 같은 절개처리 돼 있는 게 다 이제 발광되는 소재여서 이제 밤에 이제 좀 반짝거리는, 그래서 밤에 뛰거나 활동할 때 신어도 괜찮은 제품이고, 제가 처음에 구매를 할 때 아주 조금 고민했던 포인트는 이게 살짝 크거든요. 제가 원래 270을 신는데 이게 275잖아요. 심지어 끈이 이게 아니라 이런 좀 늘어나는 이스트링 끈이 끼워져 있었어요. 그래서 얘는 원래는 이제 슬립온처럼 신는 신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이제 끼워져 있으면은 매듭도 없고 끝에 이렇게 끈이 그냥 나와 있는데 끝에만 고무팁으로 마감을 해서 빠지진 않고, 그래서 슬립온처럼 신는 타입이어서 제가 신었을 때 살짝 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내 신발이 아닌가 보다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이제 매장 스태프분이 이제 last one 얘기하시면서 이 끈을 딱 꺼내시더라고요. 이걸로 이제 사이즈 조절 된다. 그래서 바꿔서 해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됐고, 독특한 이 이빨 모양이라고 할까요? 이 outsole도 온에서 특허를 낸 기술이 적용된 거라고 하는데, 저도 처음에 이 독특한 outsole이 좀 거부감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one tone으로 all black으로 된 이런 것들은 크게 부담스럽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서. 그리고 가격은 국내랑 제가 봤을 땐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이거 국내에서 온라인 검색해보면 한 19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일본에서 봤을 때도 tax free가가 19,000엔이어가지고 환율 생각하면은 한 2, 3만 원 저렴한데 엔저가 아니면 거의 동일한?
신고 러닝도 해보셨나요?
러닝 한 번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원래 한 5km 정도 뛰는데 얘는 그때 신고 한 2.5km? 얼마 안 뛰어서 정확한 느낌까지 아직 모르겠는데 일단 편했어요. 러닝 때도 편하고 일상용으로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 제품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액세서리 제품 중에 선글라스인데요. 몽벨 선글라스입니다. 피디님도 몽벨 제품 좋아하시지 않으시나요?
네, 저도 갔고 도쿄 갔을 때도 그 매장 가봤던 것 같아요.
네.
되게 맞는 제품.
시부야에 있는, 저도 시부야 쪽을 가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갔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긴자에 있는 몽벨 매장에 갔는데 거기도 굉장히 좀 매장 사이즈가 크고 제품이 많더라고요.
아, 긴자에도 단독 매장이 있는 건가요?
네, 단독 매장이 있고 거기 매장도 굉장히 커요.
음,
건물 자체는 2층인가 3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제가 1층만 봤거든요.
네.
1층도 다 못 볼 정도로 넓고, 제가 몽벨 긴자점 간 거는 이거는 제가 원래부터 일본 갔을 때 사고 싶었어요.
어,
처음 이 제품 알게 된 거는 제가 좋아하는 샵 중에 카키스에서 몽벨 선글라스가 올라왔는데, 제가 런닝용 그리고 이제 운전할 때 쓰는 용으로 편광 렌즈로 된 선글라스 하나 사려고 했는데 정말 금세 품절됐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몽벨 가서 이 제품을 봤는데 컬러도 다양하고 선글라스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몽벨 하면 워낙 다들 많이 아시는 것처럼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일본의 글로벌 아웃도어 브랜드고 생각보다 정말 없는 품목이 없더라고요. 제가 봤던 것 중에 신기한 거는 몽벨에서 만든 다도 세트가 있는데 산에 올라가서 차를 내려 마실 수 있도록 조그만 다도 세트 키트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몽벨에서는 자전거도 만들고 자전거 안장이나 헬멧도 만들더라고요.
네. 어,
어쨌든 다시 이 제품으로 돌아와서 이 제품의 좀 좋은 점은 이렇게 폴딩이 된다는 점이거든요.
네.
엄청 컴팩트하게 접힙니다. 그냥 손바닥 하나에 다 가려질 정도로. 그리고 이게 23g의 무게여서 굉장히 가볍고요.
23g이에요.
네, 이게 23g으로 지금 스펙이 나와 있더라고요.
진짜요? 어,
이게 소재가 다 이제 나일론 수지, 플라스틱 같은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 렌즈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편광이랑 아닌 게 두 개 있는데, 편광 렌즈는 제 생각엔 꼭 써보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처음에 편광 렌즈로 된 선글라스 다른 거 한번 써봤는데 그걸 쓰고 장시간 있었더니 조금 어지러웠던 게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 선글라스 안 쓰고 다른 또 선글라스 써봤는데 또 그건 괜찮더라고요.
네.
저는 아침에 운전 차를 가지고 출근할 때 이게 햇빛에 이제 내리쬐는 게 너무 좀 눈부신 게 좀 힘들어가지고 선글라스를 낄 때가 종종 있는데 그때 이제 쓰는 거 첫 번째.
네.
그리고 이제 야외에서 런닝할 때.
패키지도 되게 컴팩트하게 귀엽네요.
네, 패키지도 굉장히 좀 귀엽고.
박스도 그렇고. 뭔가 그냥 그 선글라스란 생각 안 들고 뭔가 피규어 같은 느낌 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열쇠고리나 키링 같은 축소해 놓은 거 막 그런 느낌.
저도 그래서 이걸 처음에 찾는데 오래 걸렸어요.
아, 그쵸.
네, 매장 직원분이 너무 바빠가지고 매장분들한테 물어보지 못했는데 선글라스 생각하면 저는 그냥 당연히 이런 식으로 DP 돼 있을 줄 알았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근데 이런 걸 못 찾았는데 이 상태로 다 이제 차곡차곡 이제 돼 있더라고요.
혹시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이게 편광 렌즈가 아닌 거는 7,000원에서 8,000원 정도 사이고요.
음,
이거 편광 렌즈로 된 건 한 이제 10,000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환율 고려하면은 한 8, 9만 원대?
맞아요.
네, 그 정도면은 국내보다 확실히 좀 가격 메리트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네요.
마지막 제품은 핸더스킴 신발입니다. 이 신발도 제가 몽벨 선글라스랑 온러닝과 마찬가지로 일본 가면은 좀 구매를 하고 싶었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평소에 구두보다는 스니커즈를 좀 많이 신긴 하는데 스니커즈를 신더라도 너무 스포티한 거 말고 좀 레더 소재로 된 all black 스니커즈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국내로 많이 서치를 해봐도 마땅한 게 잘 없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제일 마음에 드는 핸더스킴 제품을 이제 구매를 하게 됐고요. 정식 명칭은 Manual Industrial Product 08번인데 이 08번이 뉴발란스 996 버전을 오마주한 모델입니다.
네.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핸더스킴에서는 오마주 모델도 많이 나오잖아요.
네.
뉴발란스 제품 중에는 993도 있고 그리고 나이키 조던도 있고요.
네.
제가 알기로는 아식스랑 반스 제품들도 나오는데 저는 딱 이 제품을 보고 갔습니다. 국내보다 일단 가격이 많이 저렴해서 결제 내역을 제가 다시 보니까 58,000원이었는데 이 제품 원래도 좀 구매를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생각을 염두에 두고 갔던 제품이고, 그리고 환율까지 고려했을 때는 정말 한 50만 원 정도 안 되는 가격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지금 최근에 제가 스키마샵 핸더스킴 온라인샵 들어가 보니까 가격이 좀 오른 건지 그 사이에 제가 샀던 가격이랑 좀 많이 달라져 있는데 저는 실구매를 굉장히 저렴하게 했습니다. 단점이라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outsole 자체가 홍창이어서 너무 미끄럽고 그래서 저는 비브람 보강을 해서 신으려고 하고 있고요. 레더를 그 부분마다 조금씩 다른 레더를 썼어요.
네.
좀 플레인한 것도 있고 좀 그레인한 레더도 있고, 그리고 내부는 좀 많은 가죽 신발들이 하는 것처럼 돈피를 써서 좀 부드러운 편이고요. 조금 단점이라면은 이 가죽끈이 너무 뻑뻑해서 이 가죽끈을 끼우고 다니시는 분들은 전 잘 못 봤습니다. 이게 조였다가 풀었다 할 때 정말 뻑뻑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것 때문에 처음 구매를 안 하려고 하다가 또 온러닝이랑 비슷하게 갑자기 끈을 하나 꺼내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이걸로 바꿔서 한번 신어봤는데 좋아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고, 그래서 이게 제가 좋은 포인트는 쉐입 자체가 그 스니커즈인데 굉장히 좀 날렵한 쉐입이어가지고 그냥 청바지에 좀 신고 싶어서 했고, 그리고 구두 대신도 그냥 신을 수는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가죽 블랙 컬러로 된 가죽 스니커즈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핸더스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핸더스킴의 오프라인 샵인 스키마샵이 다소 조금 많이 가시는 곳들이랑 좀 떨어져 있긴 하거든요.
네.
저 택시를 타고 갔는데 근데 정말 가볼 만한 가치가 있고 샵에 너무 멋있는 제품이나 굿즈도 많고 직원분들 친절하시니까 한번 시간 되시는 분들은 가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도쿄에서 구매한 5개 제품 소개해드렸습니다. 관심 있었던 제품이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